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눈 감으신 거예요? <laughs>
정중하게.
뭔가 많이 달라지셨어요.
아니, 저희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숏컷 한번 해보라 하셨는데, 사실 제가 좀 오랫동안 숏컷이었거든요.
어떻게 된 거죠? 맞아.
그리고
진짜 잘 어울렸어요.
엄청 기르고 있다가 그 댓글 보고 이제 피가 끓어올라가지고 숏컷 하러 갔다가 이렇게 확 치기 전에 요새 유행하는 나나 머리 있잖아요. 빈티지 펌.
너무 멋있잖아요, 나나.
네, 있어요.
약간 추구미 나나?
신정환이요. 헤어스타일 좀 변화를 줘봤는데 2시간 전에 머리 타고 나온 거라 가지고 아직도 좀 제 모습이 어색합니다.
와, 근데 진짜 파마약 냄새가 하나도 안 난다.
저희 우리 원장 선생님 최고거들랑요.
우와. 우와, 짱인데?
라지노 선생님 파마 냄새가 뭐죠? 저는 몰라요, 잘.
저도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모였냐? 여기는 상수동의 제비다방이라는 곳인데요. 학창시절에 너무 좋아했던 장소고 여기가 10년 전만 봐도 막 화끈했어요.
맞아요.
저녁 8시부터 이제 홍대 그 인디밴드들 공연이 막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오늘
구조가 진짜 특이하거든요. 지하 1층이 있고 1층이 있는데 그 지하 1층에서 공연이 열리고 1층에서 그걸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 내나랑 여기서 맥주 마시면서 공연도 많이 보고 그랬었던 기억이 있는 추억의 장소입니다.
와인도 마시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재밌었지.
그래서 여기는 낮에는 저기 제비 다방이고 밤에는 취한 제비예요. 근데 어쩌서인지 늘 취해 있던 기억이. <laughs> 짠하자, 짠하자.
짠!
짠. 오늘 저희가 모인 이유는 제가 책장 정리하면서 또 갑자기 또 추억에 쏙 빠졌단 말이죠.
아니, 그 책장 컨텐츠에서 비행운 얘기를 하는데 진짜 막 저도 너무 같이 수다 떨고 싶은 거예요. 그 비행운을 저도 너무 좋아하는 책이었고 저도 20대 때 읽었는데 근데 내나랑 비행운을 가지고 한 번도 얘기를 해본 적이 없었어.
맞아, 맞아.
그치? 20대 때 우리가 어떤 책을 읽었는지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보면 재밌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좀 얘기를 해보려고 오늘 두 권씩 챙겨왔습니다.
맞아요. 고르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딱 두 권을 골라보자라고 했을 때 그냥 지금의 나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영향을 좀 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책으로 좀 엄선해 왔고, 니나는?
저는 그냥 그 시절의 나에게 되게 위로가 돼줬던 책을 고르게 되더라고요.
누가 먼저 소개할까?
국룰 가위바위보로 정할까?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미치겠네.
떨려요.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냐.
그니까 옛날 얘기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나 이거 영상 3시간 돼요, 이 사람들아.
근데 이게 책을 소개하려고 하니까 내가 왜 공감했는지를 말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내 어릴 적이 확 밀려 들어오면서 좀 부담이 된다.
맞지. 울기 없기.
울지 마시고요, 여러분.
울면 탈락이야. 알겠지?
미치겠다. 꼭 생존하겠어. <laughs> 네, 우선은 저는 박민규 작가의 죽은 왕녀를 위한 파반느라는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게 제가 어릴 때 읽었는데 제가 기억하던 어떤 내용과 어른 돼서 읽으니까 좀 다르더라.
다르지? 맞아. 맞아.
중고서점 책에서 샀습니다. 당시 4,800원 주고 샀네요.
어머.
제가 이제 한창 알바하던 시절, 학원 다니고 알바하고 했던 시절, 알라딘 중고서점 강남점을 자주 갔었거든요. 학원에서도 제가 알바를 했었는데 그 시간대가 좀 약간 애매해지면은 그 알라딘 중고서점에 가서 그냥 책 쭉 읽다가 그래서 거기서 약간 도서관 마냥 읽고 그러고 이제 학원 갔다가 이제 학원 끝나고 또 알바로 가고 요런 제 루틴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책을 가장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이것 때문이에요. 한번 읽어봐 드릴까요?
네.
뭐야, 바보잖아 싶겠지만 그게 인간이야. 현실적으로 살고 있다. 다들 생각하지만 실은 관념 속에서 평생을 살 뿐이지. 현실은 절대 그렇지가 않아. 라는 말은 나는 그 외의 것을 상상할 수 없어. 라는 말과 같은 것이야. 현실은 늘 당대의 상상력이었어. 지구를 중심으로 해가 돈다 거품을 물던 인간도, 아내의 사타구니에 무쇠 핀트를 채우고 십자군 원정을 떠나던 인간도, 결국 아들을 낳지 못했다며 스스로 나무에 목을 맨 인간도 모두가 당대의 현실은 절대 그렇지 않아를 벗어나지 못했던 거야. 옛날 사람들은 대체 왜 그랬을까? 다들 낄낄거리지만 그리고 돌아서서 대학을 못 갈 바엔 죽는 게 나아. 다들 괴로워하는 거지. 돈이 최고야. 무쇠 같은 신앙으로 무장하고 예쁘면 그만이지 더 이상 뭐가 있어. 당대의 상상력에 매몰되기 마련이야. 맞아, 현실은 절대 그렇지 않아. 지금의 인간은 그 외의 것을 상상하지 못하니까. 하지만 그 현실은 언젠가 결국 아무도 입지 않는 시시한 청바지와 같은 것으로 변하게 될 거야. 늘 그렇듯. 이게 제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았었고, 사실 저는 약간 어릴 때부터 책은 많이 읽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해의 폭이 넓어지거나 좀 이렇게 깨어있지 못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옳다고 내가 믿는 것은 있어야 한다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그것조차도 아무 의미가 없구나라는 거를 이 책을 읽고 좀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걸 읽고 나서 제가 왜 그러면 사람들은, 왜 이 당대의 사람들, 지금 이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밖에 생각을 못하게 되는 걸까라고 해서 그 다음에 읽었던 책이 이제 푸코, 라캉, 이렇게 구조주의에 대한 철학자들의 책도 읽어보고 좀 나름대로 좀 탐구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20대 때 제가 OT조가 1조였는데요.
와, 진짜 옛날 얘기다?
그때는 이렇게 여신들이 있었어요. <laughs> 학번마다.
<laughs> 미쳤나?
지금도 있나 모르겠다. 근데 공교롭게도 저희 OT 1조에 10 여신이 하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춤을 짱 잘 추는 친구가 또 있었어요.
아, 아, 음,
그러니까 우리 OT조에 여자가 그때 한 4명 있었나?
음,
3명인가? 아무튼 이거 봐봐. 사람이 간사하다니까? 10 여신이랑 춤 잘 추는 애 기억나는데 나머지는 기억이 안 나잖아.
음,
아무튼 이 친구들 때문에 저희 그때 방이 그냥 북새통이었어요.
음,
그 친구들의 어떤 외모와 끼로 인해서 저도 그냥 덩달아서 거기서 이제 술을 막 마시면서 되게 막 그리고 또 우리 때는 좀 술 게임이 좀 저급스러웠었어.
음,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상당히 저급스러웠어요. 그래서 우리 기억나? OT 가서 야 얘들아 모이자 해가지고 그때 그 1층 화장실에 다 셋이 모여가지고 열이랑 자퇴할까 막 이런 얘기 진짜 진지하게 했었어요.
기억나. 어, 음, 음.
너희도 그랬어?
대학교가 이런 곳이야?
막, 너네 방도 그래?
막 이러면서. 너무 싫다.
막, 우리 방도 그래. 막, 나 도저히 못 참겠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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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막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맞아.
근데 그래서 외모에 되게 민감한 시기란 말이에요.
음,
이 책이 사실 외모에 대한 얘기가 되게 나와요. 그래서 사실 위로도 좀 많이 받았었어요. 이 책을 읽고.
음,
야이 못나나, 기억할 수 있는 최초의 말은 6살 때 들은 것입니다. 집 근처의 공터에서 어느 남자아이가 던진 말이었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 여자 주인공이 조금 외모가 되게 정말 눈에 띌 정도로 순간 딱 굳어버릴 정도로 못생겼다라고 나와요.
음.
외모에 대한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 여자 주인공이 이런 말을 해요. 어린 시절은 그랬습니다. 남자아이들은 제게, 적어도 제게는 언제나 짐승과 같았습니다. 사람을 습격하는 짐승, 배가 고프지 않아도 무언가를 물어뜯는 짐승, 순수한 장난으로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는 짐승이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아이들이 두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절이 있는데 저도 막 아무래도 좀 세상을 좀 비판적으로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오티조의 그 사건으로 시작하고
와, 진짜 잊고 있던 기억이다.
그리고 여러분 막 옛날엔 더 심했잖아요.
음,
그 애들이니까 외모로 막 은근히 꿈 나누기도 있단 말이죠.
그치. 음, 은근히가 아니고 대놓고 있었죠, 그 시절은.
그치, 그치.
음,
그래서 저는 막 그런 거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좀 잘못됐다라고 느끼지만 뭔가 말로는 표현할 수 없었던 거를 이 책에서 되게 좀 잘 이야기해줘가지고 아, 맞아.
음, 음,
나도 이런 생각을 했었던 건 것 같아. 라는 거를 박민규 작가가 좀 풀어줘서 되게 뇌리에 많이 남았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죽은 왕녀의 파반느 아직 안 읽어보신 분이 계시다면 한번 읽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2009년 문화체육관광부 우수 교양도서로 선정됐었네요. 지금 보니까.
<laughs>
네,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책의 내용이 전혀 기억이 거의 안 나고, 근데 그 잔상으로 남아있는 게 호프집에서 셋이서 막 온갖 얘기를 다 하던 그 장면이 되게 잔상으로 남아있다. 근데 그 호프집 이름이 호프, HOF와 라는 그 대목이 나는 너무 좋은 거야.
HOF가 아니라 HOP였지. 음,
그 맥주집에 모여 앉아서 이제 서로의 그런 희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그 대목.
음,
그런 게 뭔가 되게 청춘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나도 이 책 너무 좋아하는데 너 얘기를 들으니까 아, 그치, 그런 얘기가 있었지가 다시 새록새록 생각이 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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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럼 제 차례죠? 저는 첫 번째로 너무 유명한 은희경 작가님의 새의 선물입니다. 근데 이거 표지 보세요.
음. 진짜 옛날이다.
엄청 초판본이고 저도 20대 때 중고서점을 많이 다녔거든요. 저도 내나처럼 20대를 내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살았던 사람이어서 이제 <laughs>
기억난다. 저희 같이 살던 적도 있는데 그 빵집에서 일했잖아. 근데 그거 없어진 거야.
맞아, 맞아. 없어졌어. 옛날에 없어졌어.
할머니 마트도 없어졌어.
맞아, 맞아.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뭐 시간이 비면 잠깐 들려서 저도 시간 때우고 그러다가 마음에 드는 책 있으면 골라서 골라서 한 권 사고 그 중에 한 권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
이 책은 사실 너무 유명해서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진희라는 소녀가 주인공이고 그 소녀는 할머니와 이모와 삼촌과 함께 살고 있고 12살 소녀인데 굉장히 시니컬하고 뭔가 세상을 이미 다 깨우친 듯한 그런 태도를 계속 보이는 주인공이고 그런 게 좀 처음부터 신선하게 다가왔었던 것 같아요. 도대체 이 소녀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길래 벌써 이렇게 어른이 되어버렸나 라는 생각으로 이제 책을 읽기 시작했고 너무 재밌어서 그냥 후루룩 후루룩 읽게 됩니다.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문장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내가 내 삶과의 거리를 유지하는 것은 나 자신을 보여지는 나와 바라보는 나로 분리시키는 데서부터 시작된다. 나는 언제나 나를 본다. 보여지는 나에게 내 삶을 이끌어가게 하면서 바라보는 나가 그것을 보도록 만든다. 이렇게 내 내면 속에 있는 또 다른 나로 하여금 나 자신의 일거일동을 낱낱이 지켜보게 하는 것은 20년도 훨씬 더 된 습관이다. 라는 문장이 저는 이 책을 관통하는 어떤 진이가 스스로를 지키게 하는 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20대 때 이거를 읽었을 때는 되게 와닿았었던 것 같아요. 보여지는 나와 바라보는 나로 두 가지의 나로 나를 분리시킨다 라고 하면 좀 괜찮아지는 느낌이 뭔지 알겠는 것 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 저는 이 책을 읽던 시절에 굉장히 늘 아르바이트를 하던 학생이었고, 내 삶은 왜 이렇게, 나는 왜 이렇게 흙수저로 태어나서 왜 계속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나, 왜 나는 이런 애매한 지능과 재능과 이도 저도 아닌 채로 내 삶이 계속 굴러가나, 약간 이런 생각 때문에 침울하고 약간 고통스럽고 슬프고 그런 시기가 저한테 있었는데, 이 책을 읽고 그냥 보여지는 나와 바라보는 나가 있다고 하면 나를 한 발 떨어져서 좀 지켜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그냥 정말 어떤 등장인물을 보는 것 같고 뭐 그런 사람도 있지, 근데 그래서 뭐? 라고 생각을 하면 또 조금 괜찮아지는 그런 게 반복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것도 있잖아. 책에 얽힌 기억도 사실 떼놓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제가 이 책을 읽었던 장면을 떠올려 보면 제가 그때 일일 알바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일일 알바 중에 모델하우스 알바가 있거든요. 근데 그 모델하우스 알바가 진짜 꿀이에요. <laughs> 혹시나 취준생 여러분 알바가 필요하다면 모델하우스 알바를 꼭 하세요. <laughs> 늘 쉬는 시간이 조금씩 있단 말이야. 근데 쉬는 시간에는 그 막 휴지들 나눠주잖아. 모델하우스 방문하면 그런 휴지들이 엄청 쌓여있는 그런 창고가 있어. 그냥 그 시기는 나는 전반적으로 심신이 지쳐있는 상태여서 그냥 막 거기 다른 알바생들이랑 대화도 별로 안 하고 싶고, 쉬는 시간마다 늘 그 두루마리 휴지 옆에 앉아가지고 <laughs> 이 책을 읽었던 그런 기억이 막 나는 그 그림이 그려진다? 그 그림이 그려진다는 것 자체도 뭔가 나를 내가 바라보는 나로서 내가 나를 봤나? 라는 생각이 이제 또 이런 책을 읽으면 의미 부여가 되고 약간 그냥 내 삶의 한 부분으로 남게 되는 그런 기억인 것 같아. 사실 진이라는 인물도 그 12살 어린 나이에 굉장히 좀 쉽지 않은 인생인데 관조적인 태도로 태연한 듯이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 나도 좀 그러고 싶어지는 마음이 들더라고. 그래서 그런 태도를 좀 깨우쳐준 책이어서 저는 20대의 책 하면 이게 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느낌이에요.
아, 근데 너 얘기 들으니까 참 그때 생각난다. 니나가 사실 나는 근데 되게 늘 긍정적이고 밝은 친구고 그래서 막 그런 생각을 했다니라고 좀 놀라게 되는데요. 저는 근데 좀 힘들면 힘들다고 그냥 바로 얘기하고 표를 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알바 두탕 떴을 때 집에 와서 짜파게티 끓여 먹고 있으면은 맨날 막 이렇게 명랑하게 다가와가지고 아, 쟤는 기분도 좋다 이 생각했었거든요.
시끄럽다 이게 아니고. <laughs>
뭐 어쩌면 그런 걸지도. 좋게 얘기하잖아.
이게 벌써 100쇄를 찍었더라고. 그래서 100쇄 기념으로 리커버판이 옛날 옛적에 나왔는데 이제는 그거 한번 살까봐 리커버판을 사도 될 것 같아.
그럼 이건 어떡하게?
이거는 간직하는 거지. 여기도 막 어떤 모르는 분의 서명이 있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나를 채워줄 그 무엇이 있을까? 이건 노래 가사인데.
아, 진짜?
자우림 노래 가사 아니니? 2007년 12월 5일. 중고책 이런 게 매력이야. 한번 보여드려 봐봐라.
맞아. 누구세요? 이 책을 중고서점에 판 이명 씨? 덕분에 잘 읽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책은 뭔가요?
저부터예요?
네, 님 차례죠. 목이 메이시나 봐요.
제가 다음에 소개하고 싶은 책은 최승자 시인의 이 시대의 사랑이라는 시집입니다. 혹시 아시나요?
네.
우연히 제가 한 시를 읽고 이 사람의 시를 더 읽어보고 싶다라고 해서 사게 되었고요. 한번 낭독해드리겠습니다.
네?
허리도 좀 펴고. 내 청춘의 영원함. 이것이 아닌 다른 것을 갖고 싶다. 여기가 아닌 다른 곳으로 가고 싶다. 괴로움, 외로움, 그리움. 내 청춘의 영원한 트라이앵글.
너무 슬퍼.
격동의 20대라면은 이걸 보고 심장이 이렇게 막 요동치지 않을 수 없는 시인데 내가 딱 이랬었어. 다 늘 뭔가 벗어나고 싶고 그래서 늘 어딘가 막 이렇게 떠나 있었던 것 같고 그러기 위해서 진짜 알바도 많이 했었고 내 20대는 그랬던 것 같아. 근데 나중에 결국 깨달은 게 뭔 줄 알아? 이렇게 이곳이 아니라 막 다른 곳에 막 가고 싶어. 그래서 막 떠나. 근데 결국 떠난 곳에서의 내가 이걸 만끽할 수 있는 이유는 돌아올 곳이 있어서인 거야. 그리고 간다고 한들 거기에 새로운 게 있진 않아. 나는 나고 여전해. 그냥 나는 나인 거야. 그래서 참 괴로웠던 생각도 나고.
저도 이 시 어느 밤에 이제 간접등 하나 딱 켜놓고 침대 위에서 딱 읽었는데
얘는 꼭 그러더라고. 간접등 하나 켜고 꼭 그 슬픔에 비통에 잠겨있더라고요. <laughs> 형광등은 안 켜더라고요.
슬픔을 더 슬프게 <laughs> 극대화하는. 근데 이 시 진짜 마음을 후벼 파잖아.
혹시 20대 여러분도 계신가요? 여러분들 이거 시 보면 어떠세요, 느낌이?
궁금하다.
지금 30대가 된 지금은 그냥 이 시를 다시 읽으면은 그랬지 이거예요. 왜냐면 좀 살아보니까 또 아닌 거 알거든.
그렇게 돼?
여전히 괴롭고 외로울 수 있고 그리울 수 있으나 그때만큼의 그 감성이 아니거든요. 여기가 아닌 다른 곳으로 가고 싶다 해서 가봤더니 별거 없더라. 난 나더라.
이것이 아닌 다른 것을 갖고 싶다. 그래서 이것도 갖고 저것도 가져봤는데 그게 나를 채우지를 못하더라. 이거를 알게 되는 나이가 지금인 것 같아.
음, 음.
어머, 나 이렇게 되게 멋있는 언니 같다.
그러게, 되게 30대 같다.
근데 니나는 알 거예요. 이것도 갖고 저것도 갖는 나를. 근데 못 가져봐서 그래. 이 욕망이 그래서.
방금도 쇼핑 엄청 하고 왔잖아. <laughs>
엄청은 아니고 그냥 몇 개만.
끝이야?
그래. 뭐 좀 더 읽어봐 드려요?
맞아. 네.
외롭지 않기 위하여. 외롭지 않기 위하여 밥을 많이 먹습니다. 괴롭지 않기 위하여 술을 조금 마십니다. 꿈꾸지 않기 위하여 수면제를 삼킵니다. 마지막으로 내 두뇌의 스위치를 끕니다. 그러던 온밤 내 시계 소리만이 빈방을 걸어다니죠. 그러나 잘 들어보세요. 무심한 부재를 슬퍼하며 내 신발들이 쓰러져 옵니다.
너무 슬프다. 너무 슬퍼.
음,
나도 최승자 시집을 한번 쭉 읽었는데 그게 또 힘든 시기였고 이게 힘듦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제 슬픈 글을 찾아 헤매던 때 최승자 시집을 한번 읽어봐야지 하고 펼쳤는데 이 사람이 쓰는 시가 다 너무 너무 슬프다 보니 이렇게까지 슬픈 사람도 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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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슬픔이 조금 상대적으로 약간 덜 슬퍼 보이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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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마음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또 약간
음. 울지 않은 것 같고.
죄송스러운 느낌인 거지. 이게 참 신기한 경험이었어.
음,
어떻게 이 사람은 이렇게 슬픈 감정을 정말 내가 경험한 듯이 마치 이렇게 전가를 시키지?
음,
너무너무 슬프다.
음. 근데 이게 시인의 감성이란 게 그래도 대단한 것 같아.
음, 음,
최승자 시인이 좋았던 이유가 딱 그 시점인데 처절하단 말이야.
음, 음.
이 시인 울부짖는 것 같고 막 긁어내는 느낌?
너무너무. 음,
그런 게 오히려 좀 더 감정을 승화시켜준달까?
음, 음,
그래서 좀 한 번 더 정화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 나의 고통이나 슬픔 같은 게.
음, 음,
그래서 나는 오히려 너가 말한 것처럼 상처가 났을 때 이렇게 막 호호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막 소주를 부어버리는 감성이랄까?
음, 음.
<laughs> 따갑고 너무 아파.
너무 아프겠다.
근데 으악 너무 아프잖아. 이렇게 하고 끝내는 거야.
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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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울고 싶을 때 울 수 있는 거. 그냥 한번 으악 울고 그냥 조금 털어내는 거.
음, 음, 마지막으로 두뇌의 스위치를 끕니다.
너무 슬프다.
나 이거 진짜 참 그러고 싶은 때가 있거든. 딱 그냥 꺼버리고 싶을 때.
음, 음, 너무 슬프다. 너무 슬퍼요. 언제까지 이렇게 슬플까?
음. 그게 무슨 말이야 또. 아까까지만 해도 헤헤 웃고 난리가 나더니만. <laughs> 시인의 감성을 가진 친구예요.
제가 소개해드릴 마지막 책은 에밀 아자르의 자기 앞의 생이라는 책입니다. 이번에는 프랑스로 가볼 건데요. 로맹 가리라는 작가가 또 다른 필명인 에밀 아자르라는 이름으로 책을 낸 거고, 이미 로맹 가리라는 이름으로 무슨 프랑스의 엄청난 문학상을 하나 탔어.
오, 몰랐다.
근데 그게 한 작가는 무조건 한 번밖에 탈 수 없는 상이야. 로맹 가리가 이렇게 엄청 승승장구하다가 문학계에서 이제 비판을 엄청 받던 시기가 있었어. 로맹 가리 끝났다. 이제 한물 갔다. 뭐 이런 얘기를 엄청 듣다가 로맹 가리가 아무도 모르게 에밀 아자르라는 이름으로 이 책을 낸 거지. 근데 프랑스 문학계에서 아무도 이 사람이 로맹 가리라는 걸 알지 못하고 심지어 이 에밀 아자르에게 똑같은 그 상을 한 번 더 준 거야. 그래서 유일하게 프랑스에서 그 한 작가가 두 번 그 상을 받게 된. 저는 로맹 가리의 새벽의 약속이라는 책을 먼저 읽었고 그게 너무 좋아서 자기 앞의 생을 읽었습니다. 근데 이 책이 저는 새벽의 약속보다도 진짜 제 마음을 후벼판 그런 책이어서 20대를 생각하면 이 책이 또 바로 떠오르고, 소설의 줄거리는 이번에는 14살 소년 모모가 주인공이야. 이 모모는 로자라는 아줌마에 의해서 키워진 아이고 3살 이전에 기억이 없어. 자기의 부모님도 누군지를 몰라. 이 모모는 아랍계 소년이고 로자 아줌마는 유태인이야. 예전에는 창녀였고 그러다가 유태인이어서 수용소에 한번 끌려갔다 온 기억도 있고 이제 수용소에서 나와서는 창녀들이 낳은 자식들을 돈을 받고 길러주는 그런 아줌마. 그래서 그 로자 아줌마 집에는 아이들이 한 7명 막 이렇게 있고 이 모모도 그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런 관계 속에서도 이들을 살게 하는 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책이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들이 이 생을 좀 포기하지 않게 계속 살게 할 수 있는 것은 사랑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책입니다. 모두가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일 거잖아, 그 시대에 이런 프랑스 사회 속에서는. 근데 모모에게는 로자가 전부고 로자에게는 모모가 전부고 서로가 서로를 버팀목으로 삼으며 계속 생을 포기하지 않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좀 좋아하는 구절들을 한번 읊어드릴게요. 이 모모가 15살 때에 로자 아줌마의 사진을 발견을 한 거야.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얘기를 하는 건데, 15살 때 로자 아줌마는 아름다운 다갈색 머리를 하고 마치 앞날이 행복하기만 하리라는 듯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15살의 그녀와 지금의 그녀를 비교하다 보면 속이 상해서 배가 다 아플 지경이었다. 생이 그녀를 파괴한 것이다. 나는 수차례 거울 앞에 서서 생이 나를 짓밟고 지나가면 나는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를 상상했다. 손가락을 입에 넣어 양쪽으로 입을 벌리고 잔뜩 찡그려가며 생각했다. 이런 모습일까? 모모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또 하거든. 생이라는 것이 아줌마를 행복하게 해주지도 못하면서 근데 또 아줌마가 저렇게 고통스러워하는데 마음대로 떠날 수도 없게 하고 생은 정말 잔인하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게 너무 슬프고 공감이 가는 대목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또 얘기하고 싶은데. 하밀 할아버지가 노망이 들기 전에 한 말이 맞는 것 같다. 사람은 사랑할 사람 없이는 살 수 없다. 나는 로자 아줌마를 사랑했고 계속 그녀가 그리울 것이다. 사랑해야 한다. 이게 저는 이 책을 관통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너무 힘들지만 힘든 삶 속에도 뭐 가족이든 친구든 반려동물이든 뭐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이든 뭐든 사랑할 대상이 있으면 그것만으로 되게 살아갈 힘을 얻잖아.
음, 음, 음,
그런 이야기를 하는 책이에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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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합니다.
음. 이렇게 저희 20대에 한번 저희를 이렇게
우리의 20대를 만들어준 뭐라고 해야 적절할까?
음,
20대 때 너무나 저희의 마음을 후벼팠던 소설과 시 4권을 소개를 해봤습니다.
음, 여러분들의 20대를 좀 만들어줬던 그런 책들이 어떤 게 있는지도 좀 궁금하고요.
맞아요.
또 댓글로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수건 올린다고 해주셨던 우리 구독자님 어떤가요? <laughs> 나나머리
<laughs> 너무 웃겨.
실망하지 않으셨길. 네, 고맙습니다.
안녕.